그림 분석. 색상 팔레트. 짙고 선명한 녹색 나무들과 밝은 노란색 하늘이 강렬한 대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붉은 갈색 땅은 따뜻한 색감을 더하며 차분한 보라색과 푸른색의 하늘이 그림 전체에 깊이를 부여합니다. 색채는 자연의 생명력과 움직임을 강조하며 역동적입니다. 텍스처. 두꺼운 붓질과 물결치는 선들은 나무와 하늘, 땅의 질감을 생생하게 전달합니다. 나무 줄기의 거친 표면과 잎사귀의 섬세한 곡선은 각각의 나무가 가진 고유한 특성을 나타내며 땅의 질감은 실제 발을 디딘 듯한 촉감을 줍니다. 구도. 중앙에 위치한 나무들이 화면을 지배하며 왼쪽과 오른쪽으로 나뉜 구성은 균형을 이루고 있습니다. 나무의 곡선과 가지는 역동성을 더하고 오른쪽 길은 시선을 멀리 하늘과 건물로 이끕니다. 벤치와 길은 관객을 그림 속 풍경으로 초대합니다. 빛의 방향과 강도. 노란빛 하늘은 강렬한 햇빛이 지평선을 따라 퍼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빛은 나무와 땅을 따뜻하게 비추며 전체적으로 생동감 있고 활기찬 분위기를 만듭니다. 시간대 및 계절. 따뜻한 색감과 햇빛의 각도로 보아 늦은 오후의 시간대와 초여름이나 가을 초입의 계절을 암시합니다. 화가의 의도와 감성. 화가의 의도. 생 레미 정신병원의 뜰은 반 고흐가 자연의 생명력을 탐구하며 고요와 움직임의 조화를 담고자 했던 작품입니다. 그는 정신적 고통 속에서도 자연의 아름다움과 위안을 발견하며 나무의 곡선과 색채를 통해 자신의 내면을 표현했습니다. 특히 곡선으로 굽어진 나무들은 삶의 역동성과 불안을 나타내면서도 서로 얽히며 조화로운 모습을 보여줍니다. 벤치와 길은 자연과 인간의 연결점을 상징하며 관객을 그 풍경으로 끌어들입니다. 작품의 감정. 이 작품은 고요함 속에서도 역동적인 생명력을 느끼게 합니다. 하늘과 나무, 땅이 서로 얽히며 자연과 인간의 관계를 보여주며 관객에게 평화로움과 동시에 강렬한 감정을 전달합니다. 감성적 스토리텔링. 늦은 오후, 노란빛 햇살이 나무 사이를 비추며 뜰을 물들입니다. 벤치와 길은 오래된 나무들 아래 자리 잡고 바람은 잎사귀를 흔들며 나뭇가지와 속삭입니다. 나무들은 땅에 뿌리를 내리고 서로 얽히며 성장합니다. 마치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는 듯한 나무들은 곡선과 가지를 통해 삶의 고통과 치유를 함께 보여줍니다. 하늘은 빛과 색으로 가득하며 땅 위의 모든 생명체와 하나가 됩니다.
길 위를 걷는 이는 잠시 멈춰 서서 자연이 주는 평화와 생명력을 느낍니다. 이 뜰은 단순한 정원이 아닙니다. 그것은 고요한 피난처이자 고흐 자신에게 삶의 한 조각을 돌아볼 수 있는 장소입니다. 나무와 벤치, 길은 그의 이야기를 담은 상징들입니다. 이곳에서 그는 자연과 하나가 되며 나무의 뿌리처럼 삶의 안정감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이 뜰은 고요한 오후의 순간을 통해 관객에게 치유와 위안을 전달합니다.